식멸업. 질병, 재난, 귀신을 없애는 거 식멸업이라고 그래요. 질병, 재난, 귀신, 재앙을 없애는 거. 어? 이건 지명품을 통해서 없앤다. 이 하단전 위에 지명품이라고 있어 또. 증익법은 아까 복덕 수명 재부를 왕성하게 한다겠죠. 이거는 하행풍을 닦는다. 회유업. 귀신을 쫓아낼 때 회유를 해야 되잖아. 아까 얘기했죠. 천신과 귀신 야차들을 회유해서 복종시킬 때 쓰는 거다. 천신, 귀신, 야차. 암기해 두세요, 이거를. 응? 회유업은 천신, 귀신, 야차를 회유한다. 상행풍 닦는, 상행풍, 목을 개발한 목. 여기 상행풍이 있어. 그러니까 아까 그 소리를 해야 이거 개발되겠죠. 여러분 상행풍. 쫙 하다 보면 이게 득음을 하게 되면 여기 개발돼. 그러면 소리가 에너지가 있게 되고, 요 귀신 야차, 어, 이거, 이거 할 때 달인이 되는 거예요.
야차는.
천신, 귀신, 야차 이런 것들을 회유시켜 복종시킬 때도 어, 쓴단 말이지. 우리가 수행을 통해서 능력을 갖추게 된단 말이지. 주사랍. 태우고 매장한다. 마작, 마, 마군과 원적을 죽인다. 예, 등주풍. 밀교의 그 오기 중에서 등주풍이라고 있어요. 이건 나중에 또 공부하게 됩니다. 이게 저게 이런 거는 바람풍이라든가 이거는. 아, 그래서 이거는 마장. 어? 뭐 여러분들 막 괴롭히는 존재들 있잖아. 뭐 악행을 막 하거나 뭐 사람도 마찬가지잖아. 그렇게 공부를 시켜도 말 안 듣고 뭐 이런 분들은 주사랍을 쓰는 거예요. 응? 태우고 매장하는 방법을 통해서 수행을 방해하는 마군, 마군과 원적을 없앤다는 거죠. 사탄 이런 거. 음, 이런 걸 여러분들이 참 그, 공부를 해두면 등주풍, 이 몸매가, 몸이 개발돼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상행품, 하행품, 등주품, 지, 지명품, 몸매가 다 있는 거예요. 이거를 여러분들이 개발을 해놓으면 이런 에너지가 나온다는 거예요, 이게. 다른 데 있는 게 아니고 <laughs> 여러분들 몸에서 이룰 수 있는 것들이 이거는. 뭐 열심히 수행해야 되겠죠? 어, 수행 안 하면 안 되죠. 이게 증익법도 안 되고 부자도 안 되고 뭐 더구나 수명도 살 수가 없고 종이 안 만들어지니까 질병, 재난, 귀신 뭐 이런 이런 것뿐만 아니라 여러분 괴롭히는 마적, 원적 이것부터 여러분들 보호해야 될 거 아닙니까? 여러분도 보호하고 수행자도 보호하고. 이게 여러분들이 하근기만 돼도 이걸 이룰 수 있단 말이에요. 이게 밀교 수행하는 사람들은 백, 정화영법만 제대로 해도 하, 어? 얼마나 좋아. 이 생에서 있는, 이룰 수 있는 거는 다 이루잖아, 이거는.